안녕하세요. 세미한 청년부 세청 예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Read, Share, Obey. 알소 모임이 월요일 저녁 일곱 시, 수요일 오전 일곱 시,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 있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매주 화요일 오전 일곱 시 빈야드에 모여서 아침 산책을 합니다. 귀여운 로랑이와 함께 맑은 공기 마시며 운동합시다.
저녁 여섯 시 행아웃은 농구를 합니다. 다들 편한 복장으로 준비하셔서 재밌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새 목원들을 소개합니다. 앞으로 행복하고 은혜로운 목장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가족 교육 후 새가족 티타임이 있습니다. 새가족 분들은 꼭 참석 부탁드립니다.